네, 안녕하세요. 오늘 사월 이십일 월요일, 화요일, <laughs> 네, 역사적인 날이네요. 와인대학, 와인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다는 이런 와인대학이 오늘 개강하는 날입니다. 자, 모두 뭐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 네.
네.
네, 와인대학 일 기, 이제 전체가 이제 십육 강으로 이제 이루어진 저희 과정이고요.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날입니다. 저희가 이제 뭐 특강을 시작을 하고 나서 이제 시리즈로 끊어서 갈까 뭐 이런저런 생각들도 많았지만, 일단 이게 와인대학 얘기가 나온 지 한 달도 안 된 사이에 이렇게 먼저 개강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시대에 뭐 어디 대학이 개강하고 이런 경우는 잘 없는데, 어, 어떻습니까? 이제 이 정말 잘 오신 거예요. 이제 이 freshman들, 전부 freshman들. 그러니까 와인을 처음 먹는 freshman들이니까 어, 뭐, 와, 와레시맨? <laughs> 뭐 이런, 이런 멘트는, 예, 생략하겠습니다. 일단 와인대학을 오늘 정말, 어, 여러분이 이제 두 시간 정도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얘기들로 이제 저희가 어떤 모토를 가지고 이제 이 진행을 하고 와인에 대해서 이제 어떤 이야기들을 풀어갈 건지, 그런 어떤 뭐 전문 소믈리에 분들이나 다른 와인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제 그분들과 우리가 이제 어떤 색깔을 차별화해서 이제 가지고 갈 건지, 그런 것들을 오늘 첫 번째 강의 이제 맛배기로 보시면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시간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저희 지금 댓글도 지금 다시는 분들은 어, 저희가 실시간으로 바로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그 접속하신 그 페이지에 보시면은 그 채팅창 있으시죠? 어느 쪽에 있나요? 채팅창이? 오른쪽에, 네, 보시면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이제 채팅창이 있다고 하니까요. 거기를 통해서, 네, 저희가 뭐 재밌는 어떤 뭐 질문거리라든가, 뭐 앞에서, 어, 이제 저희 와인 어드바이저 안승태가 좀 이상한 소리 한다. 그러면은 바로 좀 어떤 드립도 괜찮습니다. 오늘 실시간 라이브의 묘미를 살려서 한번 재밌게 얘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이 모였다는 전제 하에서 오늘 정말 즐거운 두 시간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 아이고. 네. 자, 와인대학의 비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와인대학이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는 곳인지 보시면은 잘 보이세요? 우리의 비전은 와인 문화와 취향으로 소통하며 세계에서 가장 멤버 중심적으로 운영되는 와인 미식 커뮤니티가 되는 것이다. 이게 이제 저희의 비전으로 삼았습니다. 이제 와인 대학답지 않습니까? 보통 대학 때 이런 거 다 하잖아요, 이제. 네.
하죠. 회사도 하고 대학도 하죠.
네. 이제 미션, 비전, 뭐 이런 뭐 value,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제시를 하는데, 저희도 일단 와인 미식 커뮤니티로서 대한민국의 뭔가, 어, 외식 문화를 뭔가 끌어나가는 그런 어떤 스탠다드가 되겠다라는 이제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공지 드렸던 대로 이제 와인 미식 세계를 여행하는 가장 완벽한 가이드. 이제 가이드라고 하면 이제 뭔가 안내를 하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른 어떤 전문적으로 정말 와인을 좀 깊이 있게 공부하시고 연구하시는 분들은 정말 깊이 있는 강의와 전문 지식을 전해드리겠지만, 오늘 저희가 이제 드리는 톤은 이제 뭐 지금 저희 뭐 패션도 오오티디, 오오티디도 지금 예사롭지 않잖아요. 저도 사실 제가 평소에 입던 복장을 입고 올려다가 오늘 날씨도 춥고 해가지고, 네, 일교차가 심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조금 이제 뭔가 좀 캐주얼하다기보다는 서로의 색깔을 좀 보여주자라는 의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 저희가 어, 어떤 여러 한 명이 진행하는 게 아니라 이런 호스트가 안승태고, 그 다음에 소믈리에 분이 또 최성무, 그 다음에 이제 와인 teacher입니다. 더블유 teacher, 와인 teacher, 와인 전문 강사라는 뜻이고요. 이제 김윤경 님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와인 미식 세계를 여행하는 가장 완벽한 가이드를 이제 누가 설명하는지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보셨을 거예요. 일단 어, 평소에 이렇게 입고 다니고 출근 복장입니다. 네, 출장 복장이기도 하고요. 디너 복장이기도 하고. 얼마 전에 프로필 사진 찍을 기회가 있었는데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 지금 들고 있는 이 제일 위쪽에 보시면은 아, 이게 와인이 아주 맛있는 거예요. 샴페인 좋아합니다. 요즘에 전 샴페인에 꽂혀 있어요. 안승태입니다. 와인 소믈리에 뭐 이런저런 공부들 많이 열심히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력은 보시면은 일단 먹는 쪽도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뭐 와인과 어떤 미식을 즐기는 그런 어떤 여행 전문가, 네, 와인 미식 여행 오늘 저한테 맡기시면 됩니다. 기가 막힌 여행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옆에 계신 분은 와인 전문가 김윤경 박사님 이제 패널로 모시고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또 프사가 기가 막힌 분이 계시죠. 와인바 비놀릭의 오너 소믈리에 최성문이 오늘, 아, 이게 소믈리에 분들은 이게 힘들어요. 갑자기 브이아이피 분들 습격을 하고 이러시면은 저희가 이제 생방이다 보니까 미리 녹화를 뜰 수도 없고 이제 미리 예정돼 있던 이제 포지션이 있었는데, 어, 뭐 아이돌이 세 명이다 그러면은 그 세 명이서 해야 될 파트를 오늘 제가 두 분의 파트를 소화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와인 전문가 김윤경 박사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와인 전문가 그리고 강사로서 활- 활동하고 있는 김윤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기업 강의 그리고 학교에서 강의를 전문적으로, 와인 강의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혹시 와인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어, 오픈 채팅방으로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바로바로 저희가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 와인이란 게 정말 어떤 정답이 없는 그런 어떤 테마다 보니까 그런 문화다 보니까 어, 오늘도 뭔가, 아니, 솔직히 뭐 어떤 와인 자리에 가서 와인에 대해서 내가 뭐 자신 있게 딱 뭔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솔직히 좀 조심스럽잖아요. 근데 오늘 이렇게 라이브로 저희 이제 두 명의 어떤 나름 자기 분야에서 전문가로서 이제 여기서 이제 안내를 드릴 건데 뭔가 애매하고 힘들고 이런 질문을 해도 되나 그런 건 제가 다 커버를 하고, 그 다음에 정말 궁금해서 이런 거 알고 싶다, 전문 지식적인 거로 이제 이게 맞는 거냐 다 틀린 거냐 뭐 이런 것들 여쭤보시려면은 저희 이제 와인 전문가 <laughs> 김윤경 박사님께서 다 커버를 해주실 겁니다.
네.
네. 이제 박사학위가 이제 뭐 아무나 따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저도 박사예요.
음.
네.
어떤 박사시죠?
아, 뭐 하긴 아니, 저는 이제 어, 쩝쩝 박사. 네. 아, 이건 준비된 멘트입니다. 네. 오늘 뭐 잘 먹고 잘 마신다고 해서 쩝쩝 박사. 네. 음, 네. 그렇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안 박사입니다. 오늘 서로의 호칭은 이제 이렇게 같이 박사로 하기로.
네네. 네, 저는 김 박사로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 박사.
자, 좀 해야죠. 네.
<laughs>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